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노용관입니다. 이제 서울역에 왔어요. 서울역에 왔는데 밤이죠 이제. 지금은 9시 반이에요. 9시 32분에 도착했네. 아까 나올 때 한 3시 반경이었거든요. 6시간 걸렸어요 오는데. 왜 6시간 걸렸냐? 이거 모자 왜 쓰고 있냐고? 추워 추워. 누나 누나. 갖고 아 이제 뭐 이거 왜 먹고 그런 거 필요 없어. 머리 눌리든지 말든 지금 추워. 그래서 이제 아까 3시 반에 나왔다가 버스를 타고 왔는데 버스를 반대 방향으로 탄 거야. 진짜 길치라니까요. 그 길치인데 버스 반대 방향으로 탄 걸 한참 후에 알았어. 도착을 안 하니까 부산역이. 그래서 이제 부산역을 갔다가 이제 반대로 한번 갔다가 돌아서 부산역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부산역에서 도착하니까 이제 6시더라고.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또 바쁜데 오늘 또 밤에. 뭐 맞아 아시죠? 그래서 저 진짜 바빠요. 그래서 이제 6시에 그런데 그래서 거기서 타가지고 9시 반에 6시 반에 탔어요. 6시 반에 탔는데 원래 9시 10분쯤에 도착해야 되는데 뭐 눈 와가지고 뭐 그 지체가 좀 됐대요. 그 지체될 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숨 잤다가 또 이제 일어났는데 좀 이제는 또 눈만 멀뚱멀뚱 뜨고 뭐 거기 있잖아요. 뭐 피곤하니까 <laughs> 피곤하면 잠도 안 와. 잠도. 그래서 이제 갔다 왔는데 거기서 부산역에서 기다리는데 아는 애들을 좀 만났어요. 그냥 아는 애를 좀 만났는데 저는 처음 봤는 애들이야. 근데 걔들이 이제 저를 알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을 잘 못하니까 이렇게 조용하신지 몰랐다고 그러더라고. 제가 엄청 조용해요, 진짜로는. 진짜로는 거의 말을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거의 제 I예요, I. MBTI가 I라고. 그러니까 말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외향적이 아니고 완전히 내향적이에요. 근데 원래 자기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을 잘 안 해요, 사실은. 어휴, 추워, 씨. 그럴지 상상도 못했다는 거야. 이렇게 옆에서 보고 있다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하니까. 말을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쨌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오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 문자가 온 거야. 저희 어머니가 노용관 어디야? 그렇게 저희 어머니 항상 문자 하거든요. 노용관 어디야? 이렇게 하트 막 날려요, 엄마한테는. 엄마는 좀 다르지. 엄마한테도 막 하트 막 날리고 막 그러는데 엄마가 이제 노용관 어디야? 그래가지고 제가 네 마음속 그랬어요. 네 마음속 그러니까 너 부산 왜 갔어? 그러더라고요. 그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부산 왜 갔냐 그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여기 구독자세요. 여기 과학제국의 구독자라고. 그래가지고 부산 왜 갔냐고 바로 물어보시더라고. 아 그래서 제가 좀 일이 있어서 갔다 온다고. 그래가지고 조심하라고 이제. 그래서 마음속이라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부산 왜 갔냐고 바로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오늘 동아대학교를 갔다 오면서 이제 또 많은 애들이 그 밴드라고 하는 걸 통해서 막 문자를 주고 했는데, 밴드라는 걸 통해서 네이버 밴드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문자 주더라고요. 연세대학교도 시험 잘 봤다. 발생. 그러니까는 제 지금 김영편입에 있는 그 발생학 시뮬레이션 실전 모의고사가 사람 발생학 책 다 해놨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놨어. 골라서 한 게 아니라 그냥 다 했어. 그냥 거기 있는 거에서 다 나왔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시험을 잘 봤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시험 잘 봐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실제로 동아대학교 본 애들도 오늘 본 애들이 끼케야 뭐 한 개 틀렸다? 뭐 두 개 틀렸다? 다들 그러니까 많이 틀린 애가 두 개, 뭐 끼케야 한 개. 그래갖고 이거 너무 이렇게 고민하지 마세요. 왜 고민하지 않아도 되냐면 경희의대 대내만 오늘 4명 봤어. 동아대 의과대학. 근데 연대 원주로 간 애들도 있어. 뭔 말인지 알겠죠? 연대 원주로 간 애들도 있다고. 연대 원주로 간 애들도 있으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걔네들이 또 동아대학교나 연대 원주를 안 가요. 또 경희대학교 의과대학이 되면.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계속 이게 걔들이 걔들이야. 걔들이 걔들이기 때문에 밀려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오늘 본, 만약 예를 들어 동아대학교가 4명을 뽑는다면 오늘 간 애들 중에서 4등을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한 10등 아니면 10등 안에만 들면 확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0위권만 하더라도, 뭔 말인지 아시겠죠? 10위권만 하더라도 확실하게 되기 때문에 10위권을 해야지 솔직히. 아, 솔직히 거기 나도 허수지. 거기 보건하러 온 애들도 허수지. 결시자들도 있지. 그 다음에 그냥 허수들도 있지. 아, 그 10등 안에는 들어야지. <laughs> 그게 뭐 몇천 명이 본 것도 아니고. 안 그래? 맞잖아, 내 말이. 무슨 그, 그래도 동아대학교 의과대학 들어가려면 내신 1.00 다 해야 되는데, 그거를 갖다가 치면 이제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하면 안 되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한 10등은 해야지. 10등 안에는 들어가야지. 그래야지 또 들어가서 경쟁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안 그러면은 너 F 맞고 그냥 제적당한다. 제적. 아예 그냥 학교에서 퇴출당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막 빡센 시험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충분히 제 1.0하고 3.0만 봤으면 충분히 다 풀 수 있는 시험이었고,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 미래 원주 캠퍼스도 오늘 봤는데 김영편입에 있는 제 사람 발생학 시뮬레이션 모의고사만 보면 다 풀 수 있었습니다. 다. 전부 다 다 풀 수 있는 게 나와가지고 좀 다행이고, 다행이 아니라 뭐 당연한 거죠. 그 뭐 애들 다 잘 봤다고 하길래 그 참 이제 다행이고 좀 짠하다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실제. 그 제가 좀 이제 좀 느끼는 게 뭐냐면, 오늘 좀 이제 여러 가지를 느꼈는데 정말 짠하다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저도 어릴 때 청진기 사라고 그러니까 27만 원, 27만 원이었어요, 청진기가. 그다음에 단순 가운 9만 원, 단순 흰색 가운 있잖아요, 입고 다니는 그게 9만 원. 그래서 어릴 때 실습 돌 때요, 아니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 제가 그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그때 진짜 뭐 가난? 가난이라면 좀 웃기고 그냥 뭐 좀 약간 부족했어? 그쵸? 약간 부족했음, 현실에서. 그때 굉장히 마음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실제로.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도 있고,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 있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부모님에 대한 그 감사함도 있지만 미안함도 있고, 한편으로는 또 원망도 있어요. 아, 왜 우리 부모님은 부자가 아니야? 뭐 이런 것도 좀 있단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죠? 예. 엄청난 부자였으면 좀 편했을 텐데 맨날 지르게 이렇게 힘들게 사실까 이런 것도 좀 있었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노용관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참 좀 엄마도 좀 짠하고 뭐 그런 것도 또 동시에 다 있었어요. 사는 게 힘들거든. 너 나중에 임마, 나중에 봐봐라 임마, 사는 게 임마 힘들지. 맨날 사는 게 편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사는 게 힘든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그죠? 더 잘 헤쳐나가야죠. 여기서 머무를 순 없으니까. 더 좋은 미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더 좋은 미래가 있지. 저보다 여러분이 훨씬 더 좋은 미래가 있죠. 훨씬 있어요, 훨씬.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시험을 보는데 일본이 느꼈던 게 뭐냐면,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 좀 드렸지만 실제로 동아대학교까지 시험 보는 그것만 하더라도 저 한 50만 원 정도 들었어요. 50만 원 정도 들었는데, 그게 애들의 입장에서는 뭐 가까운 데도 있겠지만, 그죠? 가까운 데도 시험 보겠지만 단순 전형료도 있고 이것까지 다 하면 기본이 한 3, 400만 원 들고 학교 합격해서 등록금까지 하면은 그냥 1,000만 원은 그냥 기본적으로 나가는데, 그러다가 뭐 방까지도 얻고 그리고 또 지금 생활비까지 하면은 그냥 3, 4천만 원 그냥 한 학기에 그냥 들어가죠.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저도 그 마음을 알아요. 저도 그 마음을 알아서, 진짜 오늘 어떤 생각을 되게 많이 했냐면, 애들은 진짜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여러분. 네? 그러니까는 한 10개 정도를 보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어느 정도 대충으로 하고 넘어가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문제를 여러 번 읽어보고 문제를 또 반복을 많이 하고 내용도 좀 반복을 많이 해야 돼. 반복을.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 이름처럼 숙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실력을 갖춰야지만이 실제로 여기 편입시험에서 여러 개를 보다 보니까 학교 하나하나 다닐 때마다 본인의 실력이 만약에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쵸? 영어 토익도 양치기예요, 양치기. 내가 다 990 물어보니까 다 모의고사 양치기야. 어느 학원에 누굴 들었다? 그런 거 다 믿지 마. 그런 거 다 바이럴 마케팅이니까. 누구 들었으면 잘 됐다 그런 거 다 바이럴 마케팅이니까 그런 거 믿지 말라고. 그냥 양치기. 많은 문제를 풀어봐. 그럼 도움이 많이 되니까. 제 말대로 하세요. 저는 사심 없이 얘기를 합니다. 왜? 미혼이니까. 부양가족이 없어요. 제가 부양가족이 없기 때문에 그게 큰 측면이 사실상 그런 측면에서 제가 좀 자유로워요. 많이 되게 자유롭다고. 실제로 자유롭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치기를 하려고 하세요. 양치기가 최고야. 실제로 최고야. 시험에서는. 편입시험도 얇고 넓게 하는 게 중요하지 하나를 자세하게 알려고 하면 안 돼요. 하나를 알아도 뭐 끝까지 안다, 파헤치고 안다, 그거 별로 안 좋은 자세야. 뭔지 알겠죠? 그냥 제목만, 그냥 간단하게 그 특징만 얇고 넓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해. 넓은 범위라는 게. 그래야 그게 다 커버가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넓은 범위를 여러 번 보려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자세하게 팔려고 그러면 안 돼. 챗GPT라든지 AI한테 물어보면 안 돼. 요즘에 AI 때문에 변호사, 뭐 회계사, 세무사 다 날아간다고 하잖아요. 너도 듣지? 그래가지고 오늘 오는데 해외에서 뭐 있는 사람들이지 뭐 이제 메디컬도 망한다 그러는데 막 우리나라는 안 망해 임마. 우리나라는 왜 안 망하냐면 전국민 의료보험이라 임마 약을 타려면 임마 병원을 반드시 와야 돼. 해외는 안 그래. 해외는 AI가 지금 현재 챗GPT나 이런 AI가 만약에 진단을 때리면 그냥 거기에 해당하는 것만 해도 돼. 진단받으러 안 가도 된다고. 무슨 증상으로 때리면 나오니까. 근데 대한민국 좀 예외야. <laughs> 대한민국이 전국민 의료보험이 되는 바람에 만약에 지금 약을 타려면 처방전을 받으려고 병원을 반드시 와야 되니까 대한민국은 AI에서 메디컬이 대치가 안 돼요. 대한민국만. 그걸 잘 모르더라고. 그러니까 해외에서 뭐 지금 현재 뭐 메디컬이 대치가 된다? 야, 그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소리야. 대한민국은 아니야. 대한민국이 아니라 미국 가서 하려고 그러면 그게 맞을 수도 있겠지. 변호사랑 세무사랑 회계사 그런 건 싹 다 대치돼요. 100% 대치됩니다, 여러분. 100% 앞으로. 근데 뭐 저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그런가 보다 하면 되고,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알겠죠? 하려면, 이거 편입하려면 진짜로 열심히 하고, 왜 짠해요, 짠해. 짠하다고. 진짜 짠해요. 이게 실제 25문제, 동아대학교 25문제, 25문제. 그러니까 매해마다 약간 유형도 또 바뀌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갑자기 어렵게 나올 때도 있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한 학기에 전형료. 그게 장난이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전형료도 비싸. 물가도 비싸잖아요, 솔직히. 아니, 나 아까 지금 현재 부산 어묵 오뎅 먹는 거 봤죠? 거기 이제 하나에 1,900원이에요. 예전에는 그 500원이었거든. 아니, 인하대학교 후문에서 옛날에 계란빵 50원이었거든. 50원? 50원이었는데 지금 1,500원이야. 인하대 후문에서. 어떤 데는 2,000원이고. 옛날에 저 학생 때는 라면이 50원이었어요. 믿겨집니까, 여러분? 라면이 50원이었는데 지금 인하대학교 후문에서 라면 3,000원에 팝니다. 그래서 싼 거죠. 인하대가 물가가 싸요, 굉장히. 저 50원이었어요. 실제로 학생 식당에서 라면이. 그리고 실제로 친구들하고 라면 먹으러 갔던 적이 있어요. 인제대 의대에 계시는 지금 이제 어떤 한 분하고 한림대 의대에 계신 형들하고 라면 먹으러 간 적이 있다고. 배고파서 돈 없다고. 학생 식당에서 50원, 50원이 라면이니까 실제로 그런 적이 되게 많아요. 학생 식당에서 라면을 50원에 팔았었어요, 저희 인하대학교가.
근데 모든 물가가 많이 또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어떻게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만둘 수는 없고 하려면 아예 잘해버리십시오. 마음이 혹시 오늘 시험을 보고 앞으로 지금 이제 그 전에도 시험을 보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그 마음이요 더 단단하게 다지십시오. 왜? 너 진짜 좋은 미래 있습니다. 그게 시험만 통과하면 면접장만 가면 애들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앞으로 또 빠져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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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들이 걔들이라니까. 걔들이 걔들이야. 걔들이 경희대도 보내드리고 걔들이 지금 현재 단국대도 보내드리고 걔들이 지금 현재 다 거기 다 보내드려요. 다 10개 이상 보기 때문에 그냥 절대 실력을 갖춰서 운에 맡기지 말고 진짜로 잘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제가 오늘 많이 느꼈던 것은 애들 정말 짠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저를 본인이 보고 있는 애들한테 정말 모든 시간 최선을 다할 거고 어디에서 저를 보셔도 뭐 항상 모든 인터넷 강좌, 그다음 현장 강좌, 주어진 시간 1분 1초, 제게 주어진 시간 정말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애들한테 수험생들이나 이런 사람들 너무나 짠했다. 제가 이번에 정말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많이 진짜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영어를 좀 이제 보완을 한다면 단국대학교를 좀 이제 도전하려고 그래요. 단국대학교. 내년에 단국대학교 가가지고 내년에 단국대학교 나가고 영어 토익으로 좀 끊는 데 있죠. 좀 애들이 많이 보는 학교. 그죠? 뭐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 이런 데, 연대 미래 같은 케이스는 뭐 그렇게 큰 학교는 아니고요. 단국대학교를 제가 한번 갔다 오려고 그래요. 영어 좀 넘어가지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나는 잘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자, 한 번도 저는 제가 망할 거라는 거야. 아니, 그래도 진짜 안 된 적이 있죠. 안 된 적이 있는데 제가 끝에는 항상 잘 될 거라는 걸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이유는 없어요. 근거도 없고요. 그렇지만 저는 저를 믿습니다. 여러분 본인을 믿으세요. 알겠죠? 자, 그럼 또 다음에 볼게요, 여러분. 다음에 연속적으로 영상 올릴 거니까 여러분 과학제국 사랑해 주시고요. 노용관의 과학제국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계획대로 서울역에 돌아와서 5번째 영상 마무리 짓습니다. 어디에서 저를 보셔도 정말 주어진 시간 1분 1초 모든 시간 저에게 주어진 시간 진짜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죠. 잘 봤으면 잘 본 대로 너무 흥분하지 말고요. 자기가 좀 예상보다 못 봤으면 좌절하지 마십시오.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면요, 익숙화가 되니까 자기가 들어가는 날이 오는데 한번 들어가면 됩니다. 알겠죠? 한번 들어가면 메디컬은 망하지 않습니다. 100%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에서 볼게요. 알겠죠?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좀 해줘. 구독. 알겠죠? 우리 엄마도 구독 잘해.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아침 8시 50분에 시작해서 여기 이제 9시 50분에 끝납니다. 자, 저 다음 일이 있으니까 또 가볼게요. 감사합니다.